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웨이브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5일선을 지켜주면서 최근에도 7만원을 여러 번 돌파를 했죠. 그리고 지금은 조정이 나오고는 있지만 67,500원을 유지를 하면서 안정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지금 5주선을 지켜주면서 4만원에서 8만원까지 단기간에 장대 양봉을 한 번 더 만들었죠. 그리고 밑꼬리가 나오고는 있지만 6만원을 유지를 해주고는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으로 보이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6만원을 이탈을 했을 때 그 시점부터가 좀 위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전까지는 조정 이후에 다시 상승의 흐름을 언제든지 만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6만원을 지켜주는지 그리고 5일선을 지켜주는지 매일매일 체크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웨이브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7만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8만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6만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웨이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